안녕하세요. 해피토피아 대표 노경호 가브리엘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케이블 트레이를 상하 같은 방향으로 사십오 도씩 두 번 접어서 트레이 버티컬을 빠르고 쉽고 정확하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트레이를 설치하면서 사진처럼 수직으로 접어야 할 경우가 생깁니다. 사진은 판넬에서 트레이 버티컬 안쪽까지 거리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판넬에서부터가 아니고 먼저 설치된 트레이에서 새로 설치할 트레이 버티컬 안쪽까지 구백 밀리미터 간격으로 설치한다고 가정합니다. 기존에 설치된 트레이에 고정하기 위해 접는 부분은 오십 밀리미터로 가정합니다. 처음 위치를 표시할 지점은 트레이 왼쪽 끝에서 육백오십 밀리미터 지점입니다. 접어서 기존 트레이에 연결할 부분 오십 밀리미터가 포함되었습니다. 버티컬을 만들기 위해 치수에 맞게 트레이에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vertical in이나 버티컬 아웃이나 접는 방법은 비슷하므로 이 영상에서는 vertical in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트레이 옆면에 표시된 가운데 선은 접기 위해 자를 부분이고 위 날개는 잘라 없앨 부분입니다. vertical in을 만들려면 트레이 위쪽으로 접기 위하여 위쪽 날개를 잘라냅니다. 버티컬 아웃을 만들려면 트레이 아래쪽, 즉 넝이 있는 쪽 옆면 날개를 잘라냅니다. 자르는 기준선에서 양쪽으로 사십일 점 사 밀리미터씩 표시를 합니다. 접을 때 볼트 너트로 고정하기 위해 볼트 구멍을 타공할 위치를 표시합니다. 표시하는 방법은 나중에 설명합니다. 두 번째 접을 곳에 앞서와 같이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접은 곳에서 얼마를 띄우고 표시를 해야 할까요? 현장 상황에 맞게 적당히 띄우면 됩니다. 기성 버티컬과 같은 크기로 접으려면 사진과 같은 간격으로 표시하면 됩니다. 즉, 접히는 안쪽 간격은 사백이십사 점 이 밀리미터, 접히는 바깥쪽 간격은 오백칠 밀리미터입니다. 왜 이런 치수가 될까요? 영상을 일시 정지한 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접을 위치를 표시합니다. 앞에서 설명한 바와 마찬가지로 자르는 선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사십일 점 사 간격으로 표시합니다. 볼트 구멍 타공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접히는 곳으로부터 육십오에서 칠십오 밀리미터 사이에 같은 높이로 표시합니다. 트레이 연결대를 사용하여 표시하면 편합니다. 트레이 반대쪽 옆면에도 같은 위치에 두 번 접을 곳에 앞에서와 같이 표시합니다. 표시를 다 하였으면 먼저 볼트 구멍을 타공합니다. 트레이 볼트 구멍을 타공할 때 보통 십사 밀리미터 홀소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접을 때 겹치는 날개 부분을 잘라내고 접기 위해 영상처럼 중앙을 자릅니다. 접히는 아래 날개 부분은 자르지 않고 남겨둡니다. 네 곳을 사진처럼 만듭니다. 접어서 볼트로 조이면 끝입니다. 제작 완료된 버티컬을 기성 버티컬 위에 올려보았습니다. 각 부분의 길이를 기억하십니까? 거의 같은 크기입니다. 왼쪽 긴 부분은 계속 연결해서 사용해도 되고 기성 버티컬 크기로 절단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시공된 버티컬 아웃에 두 부분의 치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쪽은 약 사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사백이십사 점 이 밀리미터와 비슷합니다. 위쪽은 약 오백칠 밀리미터입니다. 캐드로 그린 사진과 비교하면 일치합니다. 영상 앞부분에서 사진처럼 접어서 안쪽이 구백 밀리미터 되게 하려면 육백오십 밀리미터 띄운 후 첫 지점에 표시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육백오십 밀리미터가 계산되었을까요? 영상 속 사진을 보면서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지점에서부터 접는 위치를 표시를 해야 할까요? 잠시 영상을 일시 정지시킨 후 스스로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공유 부탁합니다.